안녕하세요. 대리석으로 공간을 아름답게 만드는 여자 마블퀸입니다. 오늘의 컬러는 스타론 아스펜 어반화이트입니다. 요즘 심플하면서도 느낌 있는 화이트 인테리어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프리미엄 인조대리석 아스펜 어반화이트를 소개해드릴게요. 롯데 스타론의 아스펜 어반화이트는요, 따뜻한 느낌의 화이트 컬러입니다. 집안의 싱크대나 아일랜드 식탁에 컬러를 고르실 때는요, 가장 먼저 내가 스톤 간지를 좋아하는지 아니면 물결 무늬가 있는 마블 간지를 좋아하는지 본인의 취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톤 간지를 좋아하시면서도 심플한 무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스타론 시리즈는 바로 아스펜 컬렉션입니다. 이 톤온톤의 컬러 칩들이 어우러져서 풍부한 색감을 연출하는데요. 모던하면서도 클래식한 인테리어가 가능합니다. 이런 스타론 인조 대리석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자면 이음선이 없는 곡면 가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창의적인 디자인 연출이 가능하고요. 또 유지 보수가 쉽기 때문에 오랜 기간 가성비 좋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천연 대리석보다 가볍고요. 스크래치와 충격에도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내부의 조성이 균일한 무공질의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위생적인 친환경 소재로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시공 사례들 한번 보시면 가정집의 싱크대나 아일랜드 식탁에 사용할 수 있고요. 상업시설의 세면대나 안내데스크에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세면대는요, 브라운스톤에서 직접 시공한 사진입니다. 깔끔하면서도 화사한 화이트 인테리어가 이 아스펜 어반화이트 컬러로 완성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스타론 아스펜 컬렉션의 인기 컬러 살짝 알려드릴게요. 아스펜 스노우, 아스펜 페퍼, 아스펜 그레이, 아스펜 글로우, 아스펜 어반화이트, 아스펜 아이스버그도 추천해드리는 컬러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인조대리석 고르는 꿀팁이 있다면 브랜드마다 가격은 다르지만 비슷한 컬러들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타 브랜드에서 아스펜 어반화이트와 비슷한 컬러들인데요. 오늘은 요 꿀팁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의 컬러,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예쁜 컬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